자기소개랑 수능 성적 공유 부탁드릴게요.
안녕하세요. 저는 산업정보시스템공학과에 재학 중인 이사학번 전은서입니다. 저는 이사 수능 기준으로 국어 일, 수학 이, 영어 이, 생명과학 사, 지구과학 사로 입학하게 되었습니다.
안녕하세요. 언론홍보학과 일구학번 조수민이라고 합니다. 저는 일구학번 수능을 봐서 국어 일, 수학 삼, 영어 삼, 사회문화 삼, 세계사 삼 등급 맞아서 숭실대학교 언론홍보학과에 들어오게 되었습니다.
어, 저는 국어 같은 경우는 제가 가장 공부하기 어려워했던 과목 중에 하나였는데요. 거기서 가장 도움을 많이 받았던 게 기출 분석할 때 지문이랑 선지랑 보기를 하나하나 다 뜯어서 공부하는 연습을 많이 했습니다. 저 국어 가르쳐주시는 선생님께서 평가는 절대 논란거리를 만들지 않는다라고 말씀을 많이 해주셔서 선지 사이에 보기랑 선지 그리고 지문 사이에 모순을 찾으려고 많이 노력을 했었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수학 같은 경우는 사실 많이 풀어보는 게 중요하다고 생각해서 개념 인강이 너무 많다면 그걸 그렇게 딱 붙잡고 있지 말고 문제를 많이 푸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영어 같은 경우에는 어 제가 영어를 잘 못해서 사실 딱히 해드릴 말은 없을 것 같지만 어 듣기를 만약에 틀리신다면 듣기도 그 실수가 아닐 수 있거든요. 실력일 수 있어서 듣기도 지금부터 공부하시면은 충분히 다 맞으실 수 있으니까 공부하시는 거를 추천드립니다. 저도 공부를 해가지고 수능 때 다 맞았기 때문에 네, 추천드리고, 탐구는 사실 저의 성적으로 <laughs> 말씀드리기가 조금 민망할 정도지만 그 오답노트 하는 게 전 가장 효과가 좋았다고 생각해요. 그래서 선지 쓰고 선지에 대해서 오답을 하는 게 가장 저는 효과를 많이 봤던 것 같습니다.
수능날 자신만의 꿀팁 부탁드립니다.
어, 저는 국어 전에 사실 수능 시작하기에 앞서서 가장 떨린다고 저는 생각하는데 그 일부러 화장실에 한 번씩 들어가셔서 자신만의 시간을 가져보는 거를 전 추천드려요. 저도 뭐 일- 제가 일부러 간 건 아니지만 화장실에 들어갔을 때 생각보다 안정을 되찾았던 기억이 있어서 여러분들께 한번 추천드립니다.
저는 은서 씨가 말해주신 거랑 되게 비슷하면서도 약간 다른 맥락의 꿀팁을 추천드리고 싶은데요. 어, 국어, 수학, 영어 끝나고 친구들이랑 만나서 막 잡담도 나누고 점심시간에는 이제 같이 밥도 먹고 그러는데 쉬는 시간에는 약간 친구들 만나는 거를 지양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긴가민가 했던 문제에 대해서 얘기를 나누다 보면은 막 괜히 잡생각도 들고 오히려 멘탈 관리가 안 될 수도 있다고 생각을 해서 쉬는 시간에는 약간 조용히 혼자만의 시간을 보내는 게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제 수능이 일 구 수능이었는데 국어가 엄청 불수능으로 나와서 일 교시 끝나고 막 울면서 나가는 사람도 있었는데 그런 거 보면서 또 멘탈 관리하는 것도 되게 중요하다고 생각을 해서 혼자만의 쉬는 시간을 가지는 걸 추천드립니다.
수능과 관련된 썰 부탁드립니다.
저 생명과학 가르쳐주신 선생님께서 자신이 이십 년 동안 수험생들을 가르치면서 가장 수능 전 최적의 루트를 찾으셨다고 말씀을 많이 해주셨어요. 그래서 수능 전날에 교감신경을 산책 같은 걸 통해서 자극시킨 다음에 따뜻한 물을 마셔서 이제 부교감신경을 자극시키면 아주 최적의 잠을 잘 수 있다라고 저한테 말씀을 해주셔서 제가 그거를 따라 해보겠다고 갑자기 하지도 않은 제 친구 강아지를 산책을 시키고 그 다음에 집에 와서 따뜻한 물을 마셨는데 그 산책이 너무 과도했는지 저희 부교감 신경이 미처 자극되지 못해서 어, 수능 전날에 잠을 많이 설쳤던 그런 안타까운 기억이 있습니다.
저는 같이 몰려다니던 친구들이 독서실에서 이제 화장실에 들어갔는데 한 친구가 이렇게 거울 앞에서 손을 씻고 있었는데 그때 이제 고삼이니까 다들 미쳐 있잖아요. 한 친구가 장난으로 이제 뒤에서 그 손 씻던 친구를 밀었는데 거울에 머리를 <laughs> 박으면서 거울이 깨져가지고 이제 당장 글씨를 써야 되는 오른손에 막 피가 철철 나서 저희 집으로 데리고 와서 저희 어머니가 이제 간호사신데 저희 어머니가 이제 응급처치를 했던 기억이 가장 인상 깊게 남는 것 같습니다.
오십 일의 기적이 가능하다고 보시나요?
음, 가능하다고 생각하시나요?
어, 저는 앞에 한 개 있다면 그래도 가능하다고 봅니다. 그래서 과목 하나 정도 탐구는 솔직히 가능하다고 생각합니다.
저도 탐구 과목에서는 좀 어느 정도 성장을 이뤄낼 수 있지 않나 싶긴 한데 그 탐구 과목에 집중하는 동안 날아가는 게 또 있을 거고, 근데 인상 깊게 본 글이 있어요.
아.
이런 거 오십 일의 기적, 백 일의 기적 검색할 시간에 한 자라도 더 봐라, 이런 글을 인상 깊게 읽었던 기억이 나서 쉽지 않지 않을까 싶네요.
수험생분들 지금 수능 오십 일 앞두시고 많이 힘드시기도 하시고 뭐 마음적으로 굉장히 어려우실 수 있는데 어, 앞에 쌓아온 것들 그것만 믿으시고 열심히 남은 생활 보내시면은 어, 목표하신 것들 잘 이뤄낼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네, 응원하겠습니다.
어, 우선 되게 심적으로 많이 힘들고 외로우실 텐데 화이팅 하시고요. 남은 오십 일 열심히 준비하셔서 꼭 좋은 성과 거두셨으면 좋겠습니다. 화이팅!
예비 슝슝이들 화이팅!
예비 슝슝이들 화이팅!